자, 이번 시간에는 부사에 꾸며주는 거, 꾸며주는 걸로 부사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부사가 뭘 꾸몄죠? 형용사와 동사를 꾸몄죠. 그래서 형이 앞에 가고 동생이 뒤에 간다. 형이 앞에, 형용사 앞에, 동생이 뒤에 간다. 동사 뒤에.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죠. 부사의 위치. 그래서 부사가 형용사와 동사를 꾸며요. 그러면 부사가 부사도 꾸밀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부사가 부사도 꾸밀 수 있어요. 잘 보세요. The man, 그 남자가 주어, works, 일한다. 어떻게 일해? Really hard. 정말로 열심히. 정말로가 really가 hard, H A R D, hard를 지금 꾸며주고 있네요. 그죠? 잘 보세요. Really는 정말로는 hard를 꾸미고 있고 hard는 works, 일하다를 꾸미고 있는 겁니다. 잘 보세요. 열심히 일한다. 말 되죠? 정말로 열심히 일한다. 말 되죠? 그래서 really는 really는 hard를 꾸며주는 겁니다. 왜? 정말로 열심히 말 되니까. 정말로 열심히. 그죠? 그 다음에 the woman, 그 여자가 walks, 걸어간다. Very slowly, 아주 천천히. 그렇죠? 그러니까 아주 very가 slowly를 지금 꾸며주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왜? 붙여서 말이 되니까. Very slowly, 아주 천천히 말 되죠? 그러니까 very는 slowly를 꾸며주고 있고 slowly는 그러면 뭘 꾸미겠어요? 뭘 붙여서 말이 되겠어요? 천천히 그 여자 아니죠? 천천히 매우 아니죠? 천천히 걷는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부사가 부사도 꾸밀 수 있어요. 자, 이제 부사가 부사도 꾸밀 수 있다까지 했어요. 자, 다음 문장은 다음 매진 문장들은 부사를 두 개를 넣는 거예요. 부사를 두 개를 넣어서 부사를 두 개를 넣어서 여러분이 문장을 쭉 만드는 겁니다. 부사 두 개를 도, 주어에 넣던 주어에 넣던 부사 두 개를 받는 말에 넣던 관계없어요. 무조건 부사 두 개를 넣어서 무조건 부사 두 개를 넣어서 나란히 넣어야겠죠. 그래야 서로 꾸며지니까 그렇게 해서 문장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부사의 마지막 편입니다.